파이어 떴어.
뭐지?
뭐지?
잡아, 잡아보시죠 빨리. 씨피 몇일까요?
역시 춘천에
씨피. 와, 오, 와,
과연 과연.
오,
씨피는 와, 또
천구십칠. 얼마지?
좀 높은데?
오, 천짜리, 천짜리.
그래도 무난한데?
천구백칠?
어, 이거 excellent 잡아야죠. 설마 똥볼 던지진 않으시겠지.
가능한가?
<laughs> 부담 팍팍 주시네요.
<laughs> 아!
<laughs> 어, 맞추긴 했어. 그래도 맞추긴 했어. 어, 한번 흔들렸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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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? 어, 설마?
빵, 안녕하세요. 연구연구리서치 짐 찾습니다. 오늘은 며칠이야? 오늘 잠깐만, 오늘 며칠인지도 몰라. 오늘은 팔월 육일 토요일입니다. 갑자기 지금 제가 지금 차를 타고 나왔는데 또 간만에 또 귀하신 분을 만나가지고 어딜 좀 갈 것 같아요. 제가 그리고 또 어제 행사를 가서 요런 것도 받아왔는데, 아, 날씨 오늘 장난 아니네요. 여기는 이태원역입니다. 이태원역. 와우, 구름봐. 아, 여기 그냥 뭐, 자, 한라니가 일 층. 오, 뭐 여기 뭐 일 주년 기념으로 케이크 하나 받았고요. 뭐 웰컴 드링크 와인. 그리고 지금 인싸들의 잔치가 열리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배정받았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. 다 인싸들인가 봐.
있어가지고 한 이, 삼 분 가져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
도망도망. 와, 이게 뭐냐 이게. 어제 행사 갔다 온 후기를 말씀드리자면은, 저 같은 소규모, 어, 소위 말하는 학고 유튜버가 낄 자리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어쩌다 보니까 거기 가가지고 아 참 기가 많이 빨렸습니다. 약간 그 거기 계신 그 유튜버 분들이랑은 약간 뭐랄까 분야가 너무 달라가지고 어쩔 줄 몰라 했던 세 시간이었는데 아무튼 그래도 그렇게 지루하진 않았, 않았던 것 같고요. 좀 이따가 그분을 만나서 잠깐 오늘 또 돌아다녀 보도록 합시다.
A few moments later.
오늘 귀하신 분을 모셨습니다.
방송 키느라 정신없네.
네. <laughs> 어쩌다 보니까 지금 춘천에 왔습니다. 여기 춘천 공지천이고요. 여기 스탑이 진짜 무지하게 많이 있었는데 제가 여기 포켓몬고 할 때는 한 번도 안 왔었나 봐요. 그러니까 인그레스 할 때는 많이 몇 번 와봤었는데 지금 보니까 온 세상이 띠스탑이네요. 어쩌다 보니까 쌈밥님이랑 산책향로 쓰면서 여기 한번 돌아볼까 합니다.
합니다.
저도 여기서 산책향로 켜보고 오늘은 드디어 가라르 삼 세 중에 아무거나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빵하 예 춘천입니다. 찰스님이랑 같이 온 거 어떻게 알았지? 아, 목소리가 들렸구나.
오,
자, 그러니까 여러분
쌈밥님은 어차피 진행하는 걸로 하고 저는 저도 여기서 산책 향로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향로를 오늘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두 개 먼저 킬까요? 공개 먼저 킬까요?
향로 사용 출발.
어느 거 먼저 킬까요? 생긴 지 얼마 안 됐으니까는
열여섯 마리 망했습니다. 이번에도 안 나왔어요.
그렇군요. 두 개는 어떻게 만드냐고요? 그냥 구글 계정 만들면 되는데 거미줄이 다리에 붙었어.
아유 진짜 뭐야, 줄넘, 줄넘기야?
아 진짜 팔에도 붙었어. 아 여기 뭐야 진짜 거미줄 왜 이렇게 많아?
아, 여기 공지천에 왔는데 와우, 앞에 스탑 보이시죠? 미쳤습니다. 이 동네 어마무시한 곳에 왔어요. 허, 대충 오, 근데 엄청 잘 해놨어. 앞에 봐도
버릴만하네.
아, 쌈밥님이 지금 방송하고 계시고 뒤에는 요런 분위기, 이쪽은
여기 지금 주변을 살펴보고 있는데 호수인데 밤이라 호수.
멋지네요. 아, 근데 제 얼굴은 점점 썩어가고 있습니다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지금 거미가 너무 많어. 아우, 거미 진짜 거미줄. 아우, 제발 살려줘. 스탑 좀 열심히 좀 돌려보겠습니다. 체크 좀 한번 해볼게요. 나 이거 몇이지? 만 팔천오백삼. 오케이, 체크.
핑핑포. 여러분 생각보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
다 되게 특이하신데. 아카나 아카가 쉽게 허락되지 않지. 는 다 우리나라에 또 나와요. 예전에도 나왔던 애들이고. 하면 너무 깊게 목 안 물려도 돼요. 편하게 생각. 오, 어두컴컴, 어두컴컴. 어, 여기 약간 턱 있어요, 조심.
오야! <laughs> 와, 여기는 공지천인데, 어, 여기 춘천 주민분이 갑자기 자전거를 타고, 예, 갑자기 방문해 줬습니다.
뭐지? 와.
예, 동자개님, 아유, 소개 한 번만 해주십시오.
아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동자개입니다.
시그니처 해주셔야죠.
아, 안녕하세요. 동자개입니다.
아, 야, 나이스.
<laughs>
아, 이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, 동자개입니다.
아하.
아, 예, 자개님과 어쩌다 보니까 세 명이서 <laughs> 땀 흘리면서 <laughs> 파, 예, 파밍하고 있습니다.
어, 너무 습해, 오늘.
어, 한여름의 크리스마스.
음, 눈이 없어서. 찰스님. 앞에 자전거 끌고 가시는 동자개님.
안녕하세요.
더위에 시달리는 사람들.
덥다. <laughs> 거대잉 혹시 기준이요? 아, 그런 거 저 안 해요. 어느 순간 눈 깜짝이랑 하기엔 두 시간이 걸렸으니까 <laughs> 좀 오래 걸리. 파이어 떴어.
뭐지?
뭐지?
잡아, 잡아보시죠, 빨리. 씨피 몇일까요, 씨피?
역시 춘천에.
와, 오, 와,
과연, 과연.
오,
씨피는, 와, 또,
천구십칠.
얼마지?
좀 높은데?
오, 천짜리, 천짜리.
그래도 무난한데?
천구백칠?
어, 이거 excellent 잡아야죠. 설마 똥볼 던지진 않으시겠지.
가능한가?
<laughs> 부담 팍팍 주시네요.
<laughs> 아!
<laughs> 어, 맞추긴 했어. 그래도 맞추긴 했어. 어, 한번 흔들렸고.
오! 오!
어?
오! 오!
어, 설마?
어!
굿바이.
어, 안 도망갔어, 안 도망갔어.
오, 안 도망갔어.
오, 뭐야, 뭐야,
오,
오, 웬일, 웬일.
이거.
오, 아, 나 그레이트로 잡을래. 엑셀 못 던지겠어, 쫄려갖고.
튀어나오고 안 도망가고 처음 봤어.
오, 뭐야.
와, 뭐야, 뭐야.
한 번 더 기회 줬어. 이거 약간 보너스 생명이다, 진짜.
와, 아직도 원과정 할 줄 모르는.
아.
아.
아이고, 던지는 동안 줄어드냐, 왜 근데?
어, 뭐야, 이거.
똑똥볼.
아유, 감 잡기 너무 어려운데요?
이랬는데 잡힐 수도 있어요. 이거는 잡혀주려고 안 도망가는 걸 수도 있어.
오!
야, 설마?
우와! 뭐야, 뭐야, 뭐야.
두 번이나 튀어나왔는데 안 간다고?
뭐야?
뭐야, 뭐야, 뭐야.
왜 안, 왜 안 도망가?
이런 애가 있네?
뭐야, 뭐야. 아, 나 너무, 나 너무 무서워.
이거는 진짜 잡히려고 작성한 것 같은데?
어, 어, 무서워.
엑스트라 배틀이라고요?
설마 서, 서, 세 번 똥볼은 아니겠지?
어,
이거,
오!
어, 어,
이건 뭐야?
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,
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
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
안 맞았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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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와, 이분 유튜브각 잘 잡으시네.
아, 이거 생각보다 멀리 있네. 어,
와.
<laughs> 정작 본인은 영상 녹화를 안 하고 있지만.
어, 어, 너무, 아, 그러네.
<laughs>
우와, 파이어!
와.
와.
음성 녹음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천구백구십칠.
어, 어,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 아, 또 똥볼이야.
어, 어, 뭐야, 똥볼만 던졌어.
어, 이상하다. 원은 그레이트였던 것 같은데? 까비? 이번에 안 나오면은.
아니, 왜 이렇게 한 번에 안 도망가?
우와, 잡았어!
오! 잡았다.
말도 안 돼.
야, 봐봐. 얘는 안 도망가려고 작정한 애였어.
와, 말도 안 돼.
와.
어, 개체값은요?
이야, 안 도망가려고 작정한 애였어.
짠! 아, 근데 개체값은 안 좋아.
아.
아, 뭐 개체가 중요합니까?
아, 개체 잡았다는 게 중요하지.
잡았다는 게 중요하지.
와.
와,
와, 지렸다.
축하, 축하.
자기님 축하드립니다.
어, 어.
아, 축하축.
이거 봐. 안 도망가면 잡히나봐요, 여러분. 해도 괜찮죠? 네네네네. 저분 왜 안 오지?
네.
네, 친구가 가운데로 간다 그러네.
전 카메라맨입니다. 네.
카메라맨이래.
아, 하여튼.
김치.
아, 좀 이렇게 여- 여- 찍을게요. 얘가 완전 뛰어왔어요. 땀 흘린 거 보세요.
됐어, 됐어.
한가민 화이팅!
됐다고.
예, 백이 없었던 것 같아서 저도 망하는 걸 구경하다뇨.
아, 망하는 거 구경해야지.
아하.
일이삼칠.
어, 보겠습니다. 두 개 체값 어떻게 나오는지.
이공팔팔.
내 거는 못 찍고 남의 것만 찍네요 지금. 와, 두 분, 두 분 다.
와,
아니, 나중에 개체값만 보여주시면 되는데.
그쵸.
어차피 저 기대 안 합니다.
과연?
저도 솔직히.
아니, 백일로치가 뜰 수도 있어요.
그니까요.
아, 그렇죠. 네, 그럴 수 있죠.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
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개체값은요?
까비.
아하.
에헤이.
십오, 십삼, 십사.
너무 망했네.
아, 까비.
축하 축하 축.
와, 동작이님 최근 자부문이 가라르 파이어다. 부럽다.
너무 더워서 몬스터를 왔습니다. 쌈밥님이 사주신 음료수.
맥도날드에서 돼지고기 패티 신청하면 없어. 태연도 하고 그거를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바꿨어요. 그래서 블루놈 슈퍼놈에서 닉변도 못하는 상태로.
야, 집에 도착하니까 네 시 십육 분 팔월 칠일 일요일이 됐습니다. 예, 춘천에 갑작스럽게 다녀왔는데 그 다녀온 이유가 제가 카메라를 새로 구입했기 때문에 이 테스트를 위해서 어디로 갈까 고민하다가 쌈밥님이 아까 연락 주셨는데 바람 부는 날이 좀 잘 나오는 곳을 한번 가보자고 하셔가지고 겸사겸사 해가지고 저희 집 쪽에서 좀 가까운 춘천으로 해서 떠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뜻밖의 여정이었죠. 춘천에 있는 공지천에서 돌다가 그야말로 뜻밖의 만남으로, 예, 동자개님 만나시고 그, 그 동네 지역분 유저 만나고 뭐 동네에서 쌈밥님을 알아보는 여러 친구들도 만나고 뭐 사진도 찍고 뭐, 뭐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뭐 계속 뭐 파밍하다가 배가 고파졌으나 너무 늦은 시간에 간 관계로 아무것도 못 먹다가 갑자기 동, 공지천에 와주신 동자개님이 본인 집에서 뭐 먹자고 하셔가지고 동자개님 <laughs> 집에서 뜻밖의 햄버거 파티를 열고 설빙까지 먹게 되었습니다. 햄버거는 쌈밥님이 아마 돈을 내주신 것 같고 설빙은 동자개님이 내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싹 다 얻어먹고 왔네요. 아무튼 다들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저의 수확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봤을 때 어, 보자 보자 보자. 네, 백도 못 잡았고 색이 다른 포켓몬도 아무것도 못 잡았습니다. 근데 오늘 보게 되면은 아까 제가 체크해놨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관광객 아까 이게 몇이었더라? 만 팔천육백십팔이 됐네요. 이게 좀 오늘 간만에 춘천에 갔더니만 모두 다 띠스탑이었기 때문에 띠스탑을 꽤나 많이 돌린 것 같습니다. 저에겐 이게 유일한 수확인 것 같, 같고요. 갑작스런 뜻밖의 여정으로 인해서 춘천에서 뵀던 많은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아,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빵바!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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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가세요.
계속 찍어. <laughs> 어.